영상 시작 전에 오른쪽 위에 CC 버튼 누르시면 자막이 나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유원지 옆에 에어비앤비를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아파트를 소개할까 하는데요. 지금 보이고 있는 이 아파트입니다. 경기도 가평에 있는 아파트인데요. 1억 미만에 나온 작은 소규모 아파트예요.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복도식 아니고 계단식입니다. 공동현관도 이렇게 시건장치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아무나 들어올 수 없어요. 한 층에 엘리베이터를 사용하는 집은 두 집이고요. 집의 내부 모습은 방 3개, 화장실 하나, 그리고 발코니 양옆에 있고요. 주방, 거실 이렇게 있습니다. 위치를 보시면 이 가평 유원지 딱 근처에 있어요. 어디를 가나 가까이 있을 수 있고요. 가평군청과도 굉장히 가까이 있는 그런 집입니다. 붉은색 부분이 현재 나온 아파트 물건인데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고요. 지금 요 집입니다. 이 집 거실에서 바라보이는 view를 보자면 네, 이렇게 천이 흐르고 있죠? 근데 여기서 놀기엔 너무 무서울 것 같아요. <laughs> 물놀이 사망사고 지점이라고 돼 있어요. 물살이 너무 센가 봐요. 우리 여기서 놀진 말고 좀 더 밑으로 내려가서 물살이 약한 데서 놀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기 주변에 보면요. 바로 캠핑장이 있어요. 이 위쪽으로 가면 캠핑장인데 캠핑장 있는 분들은 또 어디서 노시나? 네, 여기 이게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이름은 가리고 네, 이쪽에 보면 바로 캠핑장 있거든요. 카라반 모이는 캠핑장이고 여기도 아마 바로 여기서 놀 수 있으니까 이 캠핑장이 생겼겠죠? 근데 물놀이 하면 위험하다고 하니까 물살이 조금 덜 센 데로 가서 물놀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냥 걸어서 수영복 입고 걸어가가지고 충분히 놀 수 있는 그런 거리예요. 그리고 주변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경치 너무 멋있죠? 그리고 일단 아파트에서 보이는 view가 굉장히 시원하게 뻥 뚫려 있어서 손님 받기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딱히 시내하고의 거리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어 보이진 않는데요. 그래도 손님이 올 때 보통 마트를 들려서 와야 되니까요. 그래도 번화가하고는 얼마나 차이가 있느냐. 차로 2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이 가평군청 주변에 충분히 편의시설들이 많이 모여 있어요. 이 로터리 주변으로 우체국도 있고요. 측량사무소 너무 많네요. 네, 여기 편의점 있고요. 치과 있고요. 부동산 있고요. 여기 보시면요. 이 군청 앞에 측량사무소 되게 많아요. 이 가평이나 양평은 전원주택을 워낙 많이 짓기 때문에 이런 걸 이렇게 설계사무소가 많이 있어서 상담하기는 매우 좋은 그런 지역이긴 합니다. 네, 여기 약국 있고 병원 있고 여기 다 있어요. 네, 여기 마트도 있고 식당도 있고 골프장도 있네요, 여기. 카페도 있고요. 경매 정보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 타경 354 의정부 지방법원 남양주 1계에서 진행이 되고요. 매각기일은 2022년 11월 22일 화요일 오전 10시 30분입니다. 소재지의 주소는 가평읍 읍내리 799-4 5층 501호입니다. 건물 면적은 19.81평, 대지는 19.84평으로 아파트도 꼭 대지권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1차 입찰기일은 7월 19일, 최저 매각 가격은 1억 3,100만 원이었는데 단독 낙찰되었습니다. 하지만 미납했죠. 현금으로 지불하실 거 생각하고 입찰하시는 거 항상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1주택자들은요, 특히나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출이 잘 안 나옵니다. 그 다음에 2차는 10월 18일 1억 3,100만원 다시 나왔지만 유찰되었고요. 3차는 11월 22일에 진행되고 9,170만원에 진행이 됩니다. 과연 이 가격이 저렴한 것인가? 한번 인근 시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정동 아파트 나오죠? 지금 건물 면적이 65.48제곱미터로 나오잖아요. 보시면 이 정동 아파트에 3개 타입이 있는데요. 그 중에 두 번째 타입이에요. 전용 면적이 65.48제곱미터, 공급 면적이 82.27제곱미터입니다. 평수로 환산하면 우리가 아파트 평수로 얘기하자면 25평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5평, 방 3개, 화장실 하나 있는 그런 아파트가 1억도 안 되는 가격에 나온 거고요. 이 하천을 바라보고 있는 그런 구조인 겁니다. 해당 면적의 공시가격은 8,540만 원이에요. 지금 최저 매각 가격이 공시가격 근처로 내려왔죠. 그리고 보유세는 76,860원 정도입니다. 재산세 76,860원 있고요. 종합부동산세는 과세 대상이 아니지만 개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작은 평수 한번 볼게요. 22평은요. 2022년 8월에 거래가 된 흔적이 있어요. 1억 1,500만 원에 거래가 되었네요. 와, 2평 더 넓은 이 본건의 경매 물건의 최저가가 최근 시세보다 더 낮아요. 22평보다 더 낮아요. 따라서 지금 들어가는 것이 적절해 보입니다. 하지만 이 9천만 원보다 훨씬 더 많이 써야 되느냐, 그렇게까지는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최근 부동산이 많이 침체됐잖아요. 어쩌면 이번에 한 번 더 유찰되고 8천만 원 언저리에서 낙찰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그래도 저처럼 이 에어비앤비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9천만 원의 단독 낙찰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네요. 하지만 거래가 그렇게 활발한 지역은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매를 통해서 시세 차익을 노리시겠다라고 하는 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안에 보수공사도 해야 되고 취득세도 있고 단기간 매매하게 되면 양도소득세까지 고려하면 팔고 나면 아마 몇백만 원 못 건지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따라서 이번 11월 22일 9,170만 원에 단독 낙찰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하지만 대출이 어려울 수 있으니 현금 계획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한번 낙찰이 되었다가 미납이 된 거기 때문에 재매각으로 매수 보증금은 20%예요. 그래서 이번 매수 보증금은 1,834만 원이라는 점 인지하시고요. 임차인은 따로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 보겠습니다. 2012년 지어진 아파트예요. 이 아파트를 살 때 새마을금고로부터 근저당이 잡혔네요. 그리고 1년도 안 돼서 다른 사람에게 이 집을 매매합니다. 새로 산 사람은 1억 2천만 원 정도의 빚을 지고 이 집을 샀어요. 그리고 세무서, 건강보험공단, 그리고 남양주 세무서로부터 각각 압류가 들어왔고 결국에는 처음에 진 이 새마을금고로부터 경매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지금 이 경우는요, 매매를 할 때 기존에 있던 이 새마을금고의 근저당을 승계받으면서 바로 매매를 하신 것 같아요. 어쨌든 처음에 그 새마을금고로부터의 받은 근저당이 가장 우선이기 때문에 이후는 모두 다 소멸되는 권리이고요. 낙찰자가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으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가평터미널까지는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4분 정도 버스를 타고 도보 이용까지 모두 포함하면 8분 정도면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물론 자동차로 가면 5분 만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아파트입니다. 자라섬 캠핑장과도 굉장히 가까워요. 이 자라섬에서 축제를 많이 하잖아요. 자라섬까지도 차로 6분이면 초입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경춘선 가평역까지는 차로 5분 정도 걸립니다. 굉장히 가깝죠? 가평 그 번화가에 바로 위치한 아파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지 않고 서울에서 바로 올 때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가장 오른쪽 강동역으로부터는 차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종로에서는 1시간 20분 정도 걸리고요. 김포에서는 1시간 반 정도 걸립니다. 인천에서는 1시간 40분 정도 걸립니다. 여주에서는 1시간 30분 정도 걸립니다.
현재 24평은 실거래가 없어서 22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혹시 전세를 놓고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 전세 가격을 보면 아주 예전에 전세가 진행이 됐었네요. 2014년 이후로 실거래가 없어요. 8천만 원 이후로는 없고요. 그보다 조금 높은 평수인 32평이 18년도에 거래가 되었는데 전세가 뭐 거의 1,500. 와, 말도 못하게 너무 저렴한데요. 전세를 주면서 이걸 유지해야 되겠다라는 것보다는 월세가 오히려 나을 수는 있겠습니다. 22평 월세가 1,000만 원에 35만 원. 이것도 2018년 3월이 가장 마지막 실거래였어요. 그러니까 실거래 자체가 많이 활발하지는 않은 것 같고요. 제 생각에는 이런 집은 그냥 에어비앤비를 이용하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렇게 수익을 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콘도 같은 거 많이 분양받잖아요. 콘도 분양받듯이 우리 가족 전용 콘도를 내가 매매한다 라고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보다 사람들 굉장히 많이 다니는 동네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양옆에 동영상 클릭하시면 더 많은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